라면은 그래서 먹어. 보면서 먹어요. 아침 비행기로 왔는데 잠을 거의 못 잔 거예요. 지금 너무 졸려요. 제가 요즘 일본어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아직 진짜 진짜 기초 단계여가지고 これは何ですか 이걸 뗀 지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. 밥이 왔어요. 소스 부어볼게요. 이거 맞나요? 모르겠지만 그 자막에도 써놨지만 먹는 것들을 조금 많이 잘라냈어요. 아, 이걸 진짜 한 시간짜리를 만들어버려? 한 시간짜리? 공일 공공공공. 잘 수 있으면 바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 저는 무엇을 하는지 영상이 말해주겠죠? 과연 산책을 나갔을 것인가? 또 산책 못 갔어요. 어제 너무 빨리 잤나봐. 새벽에 다시 깨가지고 한참 있다가 다시 잤어. 이런 저를 예상하셨나요? 내가 상상한 건 이게 아닌데.